와우, 수박 5개. 대박!
옛날에도 여자만.
결국 사셨다.
뚜껑이 없어졌다.
어?
가평 유명산이라는 곳이야 여기.
도착.
아직 저긴 좋지.
이게 좋죠. 이건 나쁜 마음이다. <laughs> 요건 음식물. 요거는 일반 쓰레기, 요거는 분리수거.
네. 네.
여기에 짐을 싣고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건가 봐요. 이거 되게 신박하다, 자기야.
가볼게. 넘어지면 난리 나는 거야.
잘 가. 아, 이거 뭐야? 완전 웃겨. 이런 캠핑장은 처음 와봐요. <laughs> 여기가 다 저희 자리예요. 아, 여기 캠핑장 너무 좋다.
이거 우리 팩가방이야.
팩가방?
여기에 이제 타프 이런 끈도 있고,
응.
이런 뭐 마사팩도 있고, 망치랑 팩등 막 이런 거.
내가 해볼게.
응.
봐봐.
어. 잘하네. 해봐도 돼. 아, 이게 다
왜 그러는 거지?
그리고 이거 한번 봐봐. 여기 이 방금 하면서 이게 볼트가 빠졌거든?
어. 응, 응, 응.
보니까 다 늘어나 있어. 여기도 지금 이만큼 나와 있잖아. 보이지?
왜 그러지? 어.
돌리면 들어가긴 하는데 보니까 여기는 하나 나사가 없어 아예.
어, 어, 어.
이게 모르겠어.
잃어버린 거야?
아니 이거를 이게 왔다 갔다 그러면서 이게 풀리나 봐, 볼트가.
헉, 아니, 내가 잘못 사용했나?
아니야. 이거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던가. 근데 이거 하나 없는 건 좀 약간
어떡해?
뭐 그러게.
나사만 팔아? 막 이래. 어, 해 지니까 이제 추워진다, 그지?
추워지지. 나사가 하나가 없어.
그것도 안 보였는데 겨울에 뭐가 없는지도. 그래. 아, 이게 다 나사. 그래도 장갑 끼고 하니까 훨씬 낫지?
빡빡해.
근데 오! 이거를 딱 밑으로 해서 조심해.
잘하지, 이제?
어, 잘했어.
잘 나와?
어.
얼굴 쳐다봐도 잘 나와?
어. 그거 뭐야?
알면서 물어봐?
아이, 질문해주는 거지.
에어매트 샀어요, 저희.
어디 건데?
노세님이 선물해줬어요.
어.
저번 영상 때 노세님이 좀 안쓰러웠는지 아니면 좀 불쌍했는지.
불쌍했지, 엄청.
<laughs> 불쌍했어?
어.
불쌍했는지 좀 힘들어 보인다고 큰맘 먹고 에어매트를 선물해 주셨어요. 제백이라고 제백 회사에서 나온 에어매트인데 이게 좀 전통이 있는, 그러니까 고무보트를 만드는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후기가 좋고 또 얼마나 튼튼한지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그래서 까먹음. 사용해보고 싶어서 노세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선물 받았어요. 좋긴 좋네요. <laughs> 기분이. 그러고 이거는 전동 펌프. 선착순 100명 안에 들어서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제트 에어건. 이렇게 들어봤을 때 6.3kg라고 했거든요. 근데 되게 가벼워요. 한 손으로 충분히 들 수 있어요. 6.3kg고 하중을 버티는 무게는 1500kg까지 놓을 수 있대요. 엄청 튼튼하죠.
언박싱. <laughs> 너무 신나요. 와. 와우. 겸사 오늘 게스트들도 와가지고 이 침대에 한번 재어보려고요. 그 친구들 후기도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원래는 좀 내년에 사기로 했었는데 좋아하는 친구들도 어쨌든 놀러 오기로 했고 바닥공사 더이든 거 깔고 작년처럼 그렇게 잘 까겠는데 저희가 좀 작은 차로 캠핑을 다녀서 짐들이 좀 부피가 좀 크면 너무 실리지도 않고 힘들더라고요. 그 와중에 언박싱! 그래서 친구들 먼저 재어보고 친구들한테 후기도 꼭 물어볼게요.
<laughs> 테스트하는 거야, 애들한테? 어?
얘들아, 테스트 좀 할게.
안 되면 애들한테 팔아.
<laughs> 캠핑 장비사라고 꼬시자.
어.
제백 에어리스 퀸. 지금 썸네일 찍고 있는 거야. 1박 5끼. 오늘 저녁에만 5끼를 먹을 거예요. 이어서 다시 촬영을 할게요. 사용 설명서. 자기야, 이거 쪼그라드는 거 했나봐.
음.
어떻게 하는 건지 좀 도와줄래?
이거 설명을 안 봤어. 이쪽에 하면 빨아들이는 거, 이쪽에 하면 물들이는 거. 이렇게 써서.
일로.
응. 눌러봐.
저기로 가 있어. 내가 척하고. <laughs> 빨리 가. 여기서 멀리 가. 그러고 돌려서 껴준 다음에 여기 버튼만 누르면 돼요. 가만히 냅두면 되는 거죠. 이렇게 안 만져도 되겠죠?
응.
아니, 아니, 자기 제일 빵빵하게.
빵빵해.
올라가 봐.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됐다.
어, 됐어?
와,
잘하네. 더 넣어야 되겠다.
그 사이에 빠진 거야.
아,
오! 오! 벌레.
뛰어, 뛰어 맞는다잖아.
카메라 좀 옮겨달래. 오! 잘 나와?
어. 꿀렁꿀렁한가? 아, 그래도 엄청 꿀렁꿀렁한데?
바람.
바람 좀 더 넣어야 되겠어. 근데 생각보다 괜찮네. <laughs> 그렇게는 하지 마. 바람 더 넣어야겠어.
170% 닫아야 돼. 뭔지 알지?
앉아있어. 저쪽 봐봐.
우와!
확실히, 그지?
헉, 대박! 진동이 없어.
<laughs>
진동 진짜 침대인데, 자기야?
뭔가 들어봐, 이거 들어봐. 이거 들어봐. 엄청 가볍네.
경치 예술이에요. 물소리까지 너무 지금 그냥 모든 게 다 이뻐요. 오늘 추울 줄 알고 양털 슬리퍼 신었어요. 노세님이랑 캠핑 다닐 때가 제일 좋아요. 저번에 피칭하는 거 <laughs> 배웠다가
난 별로 안 좋아. 그러네. 오늘도 다시 해야 되겠네.
아니야.
빨리 앉아서 해, 이제.
<laughs>
왜 그러나, 박보리?
헬리녹스 라면, 그리고 소세지.
올겨울 첫 등이 난로 계시잖아. 어, 왜 안 돼?
<laughs> 너무 오랜만에 해서 까먹은 거 아니야?
어. 아, 여기가
어.
뚜껑 잃어버렸다 그랬잖아.
어.
뚜껑 여기 안에 있었네.
아, 놀래라.
<laughs> 이게 막혀 있으니까 당연히 안 나오지.
이거 손이랑 여기 통 닦아? 내가 해볼래.
이거?
어.
무거울 텐데?
많이 무거워?
해봐, 해봐. 어차피 흐르지는 않으니까. 흐르네. 해봐. 들고 바닥을 잡아야 돼.
응.
바닥이 더러우니까, 그렇지.
응. 그러고?
안 넘쳐. 그냥 여기다가 넣어.
너?
여기다. 어. 아래를 들어야지.
바닥을 들고?
어.
어.
여기 꽂았지?
어.
그리고 살짝 누르면 이 물리는 게 보이지?
어. 오. 어.
물리면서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지.
오. 얼마나 넣어요?
알아서 자동으로 멈춰. 거의 다 들어갔어.
멈췄어.
어, 빼. 좀 가벼워졌지?
우와. 우와.
그리고 이대로 키는 게 아니라 이 뚜껑을 닫아야지.
아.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laughs> 어.
제일 위험하고. 그래서 올리면 이제 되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열어봐.
응. 어디?
여기.
여기? 땡겨? 오.
보면은 그 가운데 이게 있잖아.
응, 응, 응.
요거를 열고 이제 수동으로 여기다 라이터로다가 불을 붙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틀어지면은 그을음이 생길 수도 있어.
아, 이렇게, 어.
여기 가운데 보면 표시가 있을 거야.
어, 어, 어.
센터 표시가 있지.
어.
중앙 표시. 거기다가 요거를 맞춰줘야 돼. 항상 키기 전에.
그거까지 확인하고 이제 난로 틀면 돼. 근데 지금은 오랜만에 키는 거기도 하고 등유가 이제 이런 심지에 이제 젖어가지고 타지 않게끔 지금 심지를 적셔주는 중이니까 적셔주고 좀 이따가 키면 돼.
응. 좀 이따 키는 걸로?
굳이 이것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따가 이건 이따가 쓰고.
좋아. 어떻게 켜?
그거를 돌려 끝까지.
이렇게? 응, 돌렸어.
됐지, 걸렸지. 빨간색을 이제 옆으로 밀어. 됐어, 이제 놔도 돼.
나?
됐어. 가운데에 딱 놔줘야지.
이렇게 딱 가운데. 어머. 어머.
이게 가운데야? 지금?
아, 요거에 맞추라는 줄.
안녕하세요. 갑자기 더빙이 안 맞죠? 제가 <laughs> 멍청하게 마이크를 끄고 저렇게 혼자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저녁 메뉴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희가 눈여겨본 곳에서 연락이 와서 바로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식당에서 만나볼 수 있는 가장 대중적인 부위지만 시프새끼의 숄더랙만의 특징은 어린 양고기여서 육질이 매우 부드럽다는 점이에요. 양고기의 특유의 냄새가 거의 없다는 점, 양고기를 처음 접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써?
프라이팬, 에어프라이어, 숯이랑 그리고 육수. 이게 시즈닝 소스인 것 같아.
음. 음.
어차피 잘라서 해야 돼. 이게 나 엄청 손 시려 자기야 지금.
이렇게 허브솔트를 자기 하다 기다렸다가 이제 먹으면 돼.
어. 그러고 굽기만 하면 돼?
이제 굽기만 하면 돼. 이거 구워서 먹기만 하면 돼.
오늘은 석쇠에 구워보려고요.
그래도 이왕에 캠핑 왔으면은
음. <laughs>
유튜버 노세.
방토는 금방 물를 것 같아서 조금 이따 넣게.
오케이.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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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여보가 거의 이 채널 주인이야.
그러니까.
센터야, 센터.
사실 명칭은 정확하게 브런치 카페가 맞는데 내가 그걸 변환시켰어. 그래서 우리는 다이닝 바라고 얘기해.
퓨전 다이닝 바. 청담동 Monday to Sunday 사장님이시고 퓨전 레스토랑, 퓨전 다이닝 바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에 왜 눈
얘는 그게 있어. 옛날에도 여자만 만나면 이상한 이거 있어.
습관 나오네. 눈에다 앞에 누구 있는 줄 알았어요.
나 잘해.
뭘 잘해 이게.
카메라 들이대면 잘해.
뭘값?
뭘까?
진짜 행복해요. 와. 오, 불쇼, 불쇼. <laughs>
원래 이러면은 좋은 게 아닌데. 예전 스타일 자기야? 봐봐.
맞아.
예전 스타일.
이거 예전 스타일, 요즘 스타일.
요즘 스타일은 이렇게 해서 찢어서 이제 결대로 해서 드세요.
와.
치즈 같아.
아, 줄게 줄게 기다려.
감사합니다. <laughs> 줄게, 줄게.
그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
좀만 기다려.
안에 거 먹어, 안에 거. 이거 먹어, 이거. 이거는 일부러 더 장작 안 넣은 거야. 삼겹살은 기름 떨어지면 고기 확 올라온단 말이야. 사이즈를 빼야 돼서. 야, 오영미 가만히 있을 거야. 약간 이런 느낌 돌아왔어 한번.
장작도 안 넣어? 막 이러면서. 어, 알았어. 잘했어. 아니, 고기 남아있어. 그럼 위에 올려.
카메라 보고, 카메라. 자기야, 이거 약간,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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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자기 뭐 별로라고 뭐. 존나 빡세게 왜.
나 얘기하잖아.
아, 듣고 있는데 또 얘기하는데 내가 또 무시하고 할 수가 없잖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맞아. 영주가 먼저 얘기해.
나도 대화를 하고 있는데.
아, 맞아, 맞아. 그니까,
어?
엄청 차갑지? 너무 예쁘다.
엄청
웅장해. 사진으로 안 담기지?
솜사탕 같아, 그지?
귀여워. 오른쪽 봐봐, 자기야. 너무 예쁘다. 아니, 창문 내려.